오늘은 한국전력 조달청에 이어서 특이한 게 하나 나와서 한번 같이 해보려고 했습니다. 이 수자원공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수자원 같은 경우는 정말 잘 안 나오는 공공기관 입찰인데 수자원 것도 한번 해보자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이버에 수자원 전자조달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면 K-워터 전자조달 시스템이라고 나와요. 한번 클릭해 보시죠. 저도 지금 몇 달 만에 처음 하는 거라서 같이 하면서 제 거를 한번 투찰을 해볼게요. 역시나 팝업창이 많이 나옵니다. 팝업창은 해지를 하고 여기도 똑같이 로그인, 사업자 번호를 넣으라고 되어 있네요. 바이오 토큰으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인을 한 상태고요. 검색을 한번 해봐야겠죠. 검색은 이 공에서 검색을 해야겠죠. 한국전력이나 조달청 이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한번 입찰명에다가 내가 하고자 하는 걸 한번 검색하는 거죠. 여기 온산정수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온산정수장 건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맨 위에 거, 제가 앞전에 이 투찰이라는 게 사전 등록하고 그 다음에 본등록 입찰을 투찰을 한다 했지 않습니까? 요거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참가 신청이 사전 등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참가하려는 업체의 명단이 나오고 뭐 따로 할 게 없나 보네요. 그래서 이메일 주소 넣고 핸드폰 번호 넣고 보증금은 면제권으로 진행을 할 거고 제출할 문서 없고 신청, 참가 신청하시겠습니까? 네. 일단은 그럼 이렇게 하면 사전 등록 완료가 된 거잖아요. 너무 간단하게 되네요. 사전 등록을 하고 나면 바로 본등록 해야겠죠. 투찰을 해야 되니까 한번 가격을 산정을 해볼게요. 수자원공사, 아, 여기 있네요. 수자원공사 울산권 지사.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울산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울산 온산 정수장 어쩌고 저쩌고 하는 구매를 하는데 공고기관은 수자원이고 여기서 필요로 한다는 얘기죠. 보통의 경우는 여기 뭐 울산으로 적혀 있다 그러면 울산 사업자 대표님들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럴 줄 알고 들어왔는데 참가 지역이 전국이네요. 그러니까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니까 경쟁률이 1000에서 5000 정도 된다고 봐야겠죠. 그러면 안 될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기쁘게 한번 등록해 보겠습니다.
숫자 선택하고 가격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금액이 나오고요. 요거 가격을 저장을 하고요. 가격이 나왔지 않습니까? 요거를 등록을 해야겠죠. 일단 좀 울산권 지사 조회해 볼게요. 울산권 지사. 그래서 맨 위에 거 참가 신청 아까 했고요. 이제 가격 입찰해야 되겠죠. 용어만 틀릴 뿐이지 이게 본 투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75 671 938 175 671 938. 그래서 신청. 수자원공사는 따로 뭐 할 게 없으니까 너무 편안하네요. 금방 끝났네요. 이건 뭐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시간이 조금 걸린 거지 실제로 안 하시게 되면 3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완료가 다 됐습니다. 그럼 완료했으니까 했다고 표시를 하고, 이렇게 그러면 다 끝난 거예요. 수자원공사과라해서 가끔 나오는 건이라서 한번 등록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드리는 얘기가 국방부든 한국전력이든 조달청이든 중간에 보면 인천공사도 나오고 수자원공사도 나오고 도로공사도 나오고 가스공사도 나오고, 그런데 용어만 약간씩 틀릴 뿐이지 사전 등록하고 본 입찰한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이 쉽게 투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